안녕하세요. 등기온입니다. 법인등기 전자서명이란 법인 전자증명서로 법인 인감증명서와 법인 인감도장을 대체하여 등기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법인은 피씨에서 인터넷 등기 전용 전자증명서만 가능합니다. 사전에 피씨 하드나 유에스비에 법인 전자증명서를 준비해주세요. 네이버, 구글 등의 포털 사이트에서 등기소 또는 인터넷 등기소라고 검색합니다. 인터넷 등기소 홈페이지로 들어가 등기 지원 서비스, 법인 첨부서면 승인을 클릭합니다. 법인 등기 첨부서면 승인에 법인 전자증명서를 누르고 조회 버튼을 누르세요. 준비하신 전자증명서를 저장한 곳을 클릭하여 인증서 암호를 입력합니다. 승인할 첨부서면의 체크박스를 선택하여 승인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한번 인증서 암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전자 승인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는다면 인터넷 등기소 화면 하단에 사용자 지원센터 일오사사 공칠칠공 번으로 전화하여 전자서명 원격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자서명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등기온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